패스 구종욱 다시 이메단 쪽으로 밀어줬습니다. 백힐 민훈기 다시 구종욱, 구종욱의 오른발 슈팅 골! 울산시민축구단 다시 한번 한 점차 리드. 구종욱 선수가 리드 일 점 차로 앞서 나가는 골을 기록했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이. 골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. 이 백힐이 멋있게 들어갔고 민훈기가 구종욱 쪽으로 밀어주고 구종욱이 정확하게 왼쪽으로 바라본 오른발 슈팅을 때리면서 스코어 삼 대 이로 앞서 나가고 있는 울산시민축구단. 다시 한번 한 점차 리드.
이제 갑니다. 좋아요.
좋아요.
들어갔어요! 울산 극장 문이 열립니다. 주인공은 이현경, 스코어 이 대 일.
극장골의 사나이가 돌아왔습니다. 교체 투입 후에 환상적인 역전골 만들어냈어요.
금발의 거인의 머리에서 득점이 나오면서 울산 원정 팬들이 포효합니다. 이번 연속으로 또 득점으로 이어지네요. 자, 여기서 오른발로 붙여줬고 이현경의 완벽한 타점의 헤더입니다.
상대 수비 사이에서 공간을 잘 파고들었고요. 정확한 타점이었습니다.
네, 아, 마지막까지 손을 뻗어봤지만 막을 수 없었던 권재범 골키퍼였어요.
접어줍니다. 이현경에게 이현경 올려줍니다. 울산시민 슈팅 골! 김동현 선수 승부의 쐐기를 박습니다. 김동현의 추가골, 스코어는 석점차. 스코어 삼 대 영. 윤균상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합니다.
구종욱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. 구종욱! 후반 오 분경 구종욱이 한 골을 추가해서 팀에게 리드를 안겨줍니다. 다시 한번 보시죠. 벽을 그대로 넘겨서 좌측 코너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
전진 찬스 사이드로. 아, 잘 끊어냈어요. 다시 한번 박진포가 올라와 있습니다. 꺾어주는 과정, 패스, 페널티박스 안쪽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꺾어줍니다. 골! 완벽한 팀플레이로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울산시민축구단. 스코어 일 대 영. 아, 원터치 패스로 네 번을 쪼개 들어가면서 완벽한 팀 호흡을 자랑합니다. 아, 지금 여기서 시간을 벌어줬었던 장면인데 빠져나온 걸 박진포 선수가 어느새 다시 올라와서 연결을 시켜줬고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만에 득점까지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. 순간적으로 이 하나의 득점을 위해서 다섯 명의 선수가 관여됐었던 울산시민축구단 기분 좋게 앞서 나갑니다.